마지막 때입니다. 주님이 곧 오십니다. 주의 날을 사모하십시오. 여러분, 주님께서 오실 것을 얼마나 사모하십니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성경 말씀 베드로후서 3장 12절 말씀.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그렇게 많고 많은 지난 세월 중에 정말 주님이 말씀하시는 시기적으로 마지막에 태어난 자들입니다. 정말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이 세상의 눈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신랑 되신 예수님을 사모하는 자들에겐 더 이상 기쁜 일이 없을 정도로 우리 현실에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정말 주님을 사모하십니까? 그래서 주님만 생각하면 눈물이 가슴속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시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환상도 이상도 아닙니다. 분명 우리 현실 속에 분명히 다가온다고 저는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에겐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분을 현실 속에서 만날 수 있는 자들이 되었냔 말입니다. 정말로 복 중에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어졌습니까? 거룩한 신부는 하얀 세마포를 입고 깨끗하게 희게 빠는 자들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만을 손꼽아 기다린 자들입니다. 그런 신부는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만 우리 곁에 온다면, 예수님만 만날 수 있다면 더 이상 슬픔도 괴로움도 없음을 거룩한 신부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정말로 신랑을 만나기 위해 살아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의 롯의 사건을 아시죠? 제약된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태우실 때 롯은 어떻게 그곳에서 나와 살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낸 천사들에 의해서 빠져나와 그들의 말을 듣고 제약된 도시 소돔과 고모라를 더 이상 바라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기 때문에 멸망당하지 않았다는 사건을 아시냔 말입니다. 이때 롯의 처는 그 제약된 도시를 바라보는 바람에 분명히 소돔과 고모라의 성에서 나왔지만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롯의 처는 불에 타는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보며 그 처참한 환난의 현장을 바라보며 그곳에서 소금 기둥이 되어버려 아무 쓸모가 없어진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누군가 앞으로 대환란이 올 거라고 하며 외친 자들의 소리를 외면하시면 안 된단 말입니다. 성경 말씀으로 분별하십시오. 지금은 소돔과 고모라에 살았던 롯의 마지막 날이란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깨달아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롯의 처도 이들은 소돔과 고모라의 삶이 이젠 마지막 날이다. 더 이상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보낸 천사들의 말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곳에서 꺼내주기까지 하며 정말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들 중 롯의 처는 그 고통 환난에 머뭇거려서 그곳에서 최후의 삶이 죽어야만 했던 롯의 처를 바라보시란 말입니다. 분명히 성경은 마지막 때는 소돔과 고모라 때보다도 더하다고 하셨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아직도 마지막 때를 알아 준비해야 한다고 하면서 아직도 그 세상에 그 소돔과 고모라에 그 현실 속에 안주하며 살아가지 않으십니까? 마지막 때인 줄 알면서 지금은 아니겠지 하며 방관하는 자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정신 차리십시오. 그런 여러분은 롯의 처처럼 그 대환란의 고통을 바라보며 아주 슬프게 최후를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 말합니다. 바로 지금 일어서서 머리를 들고 주님만 바라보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을 알려고 지금 당장 말씀이신 예수님을 배우기를 바라며 사모하는 심정으로 만나뵙기를 원하며 성경을 붙잡고 밤이나 낮이나 말씀을 읽고 듣고 하십시오. 말씀만을 사모하십시오. 그런 여러분을 주님은 언제라도 만나주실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뒤를 바라보면 절대 안 됩니다. 사탄에게 조금만 틈도 보이면 안 될 때입니다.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죄를 끊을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오는 세상의 모든 우상숭배는 끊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분명 여러분을 세상이 싫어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의 영혼을 또다시 세상에게 내어주는 롯의 처처럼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란 말입니다. 이젠 누가 주님의 오실 날을 사모하느냐, 그래서 주님을 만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 몸부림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영혼이 주님을 만날 것인지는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단 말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1절 말씀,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정말 인격적으로 요구하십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이라고 하십니다. 이것을 함축해서 말한다면 이 세상의 우상숭배를 버리고 너희들 성전을 더 이상 죄성으로 더럽히지 마라 하시며 오직 죄에서 우리를 속량해 주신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 너희 신랑 되신 주 예수님을 온 맘 다해 사랑해다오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성을 없이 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십자가에 죽으신 뜻을, 주님의 뜻을 알아서 너희들도 이웃에게 더 이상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며 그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뜻을 정말 잘 분별해서 주님께서 마지막 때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알아서 지금 이 시간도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몸부림치며 모두가 회개하며 여러분의 성전을 매 순간마다 깨끗하게 청소해서 날마다 거룩한 주님의 신부로 준비되어진 자들이 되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부탁을 하십니다. 정말로 깨어서 기도하며 주님의 소리만 듣길 원하십니다. 계속 앞절 말씀에 언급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3절 말씀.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쫓아 행하며 기롱하며 가로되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뇨? 조상들의 잠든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토록 교회에서 아직도 때를 알지 못하고 교회의 부흥에만 혈안이 되어 교회 건축하며 세상적인 정욕에만 부추기는 거짓 목사, 거짓 선지자들이 있음을 분명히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전도에 무관심으로 안일한 교회를 추구하며 이기적인 목사님들 정말 깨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이 정말 여러 가지 시대 정황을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을 비춰볼 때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 때란 말입니다. 분명히 성경은 재림은 두 번으로 이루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공중재림 있고 지상재림이 있는 것입니다. 그 후에 천년왕국과 마지막으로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새 예루살렘 성에서 영원히 살게 되므로 이 세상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린 사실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않는 민족 이방인 나라의 존재를 분명히 아십시오. 그래서 더욱 겸손하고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은혜를 입어 예수님을 믿는 모든 민족에게 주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을 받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방인 민족에겐 아픔이 있습니다. 영혼을 회복시켜 구원해 주시는 약속이 있지만 육신의 삶, 세상의 삶은 고난의 고통이고 징계이고 환난이라고 성경 66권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힘이 드십니까? 거부감이 오십니까? 실망스럽습니까? 괴롭습니까? 이런 여러분은 아직 십자가에서 죽음 당하시고 살아나신 주 예수님을 거부하시는 것이고 믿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 살아 역사하지 않는 여러분은 모두 사탕 발린 소리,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마귀 소리로 세상에서 보이는 교회에서 달콤하게 편안하게 살기를 원하는 분이라고 이 사람은 분명히 말하려 합니다. 이 말씀이 틀린 소리입니까? 아직도 진정한 십자가의 고난, 고통을 모르는 자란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사건이 아니었다면 이방인에게 결코 영원한 생명이 없음을 성경은 밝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주님은 그 십자가 사건을 믿고 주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요구하신 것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대신에 앞서 말한 바와 같이 거룩한 행실과 경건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주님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십시오. 그것은 너희들도 십자가에서 죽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듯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십자가의 고난, 십자가의 고통, 십자가의 환난, 십자가의 징계를 너희들은 감당해야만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럴 때만에 주님은 주님을 따르는 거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이 땅에서 고난을 받으십시오. 이 땅에서 고통을 받으십시오. 이 땅에서 환난을 받으십시오. 이 땅에서 징계를 받으십시오. 이런 자야말로 십자가에서 죽으려고 각오한 자입니다. 이런 몸부림을 칠 때 여러분은 모두 휴거자가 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자는 자기가 편하려고 남들을 아프게 하지 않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현실 속에서 세월호 사건처럼 엄청난 슬픔이 고통이 찾아올지라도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바라보며 견디며 감사하며 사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이웃의 영혼을 안타깝게 여길 줄 아는 자가 되십시오. 그래서 그들의 아픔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위로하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이웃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며 한 영혼이라도 예수님을 알도록 전도하십시오. 그리고 어떤 일을 하시든지 지금은 일어나 머리를 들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루 종일 예수님만 사모하며 만나기를 바라며 소망하며 꿈꾸며 사시는 자가 되어 이 말씀을 듣는 모두가 공중재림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공중재림 즉 휴거의 때가 지나가면 이제는 이방인에게 베풀었던 교회 시대가 끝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각자가 알아서 그 무서운 대환란을 이겨내야 한단 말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외치는 줄 아십니까? 정말 전 대환란에 남긴다면 자신이 없습니다. 장담을 못합니다. 지금 심정에서는 혀를 깨물고 죽을까도 생각해보지만 그것도 자살이니 너무 괴롭고 죽기를 사모해도 죽을 수 없는 그 현실을 여러분 이겨낼 수 있습니까? 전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하찮은 벌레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전 그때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교회 시대가 아직도 살아있어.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함께 계실 때 이때 몸부림을 치려 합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대환란에 여러분을 주님께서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정말 속지 마십시오. 그때는 100% 여러분의 성경 말씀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그러면 모두 목배임을 받아야 합니다. 목배임을 받기 전에도 엄청난 고문을 당해야 할 것입니다. 이 상황이 실제로 온다면 이방인이 우리가 살아난다는 것은 희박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성경 말씀 마가복음 13장 20절 말씀. 만일 주께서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었거늘 자기의 택하신 백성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전 그 대환란의 희박함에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고통은 대환란의 고통과 비교도 안 됩니다. 그리고 대환란의 고통은 지옥의 고통보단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지옥에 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시간도 부탁을 드립니다. 이 메시지를 듣는 자 누구라도 정말 주님 오실 때의 긴박성을 알고 모두가 이 시간부터라도 깨어서 기도하며 모두가 휴거 백성이 되어서 천년 동안 주님과 함께 왕노릇을 하도록 하신다는 주님의 말씀과 더 나아가 둘째 사망에 이르지 않는 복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셔야 함을 이 생명이 끊어진다 해도 외치고 싶습니다. 정말 지옥만은 가지 마세요. 지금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서 이 세상에서 숨 쉴 수 있을 때 감사함으로 주 예수님만을 사모하며 다시 오실 주님의 날만 고대하며 사시는 아름다운 신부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